너희의 비명을 들으러 왔다.
동포가 모이지 않습니다. 당신들이 우릴 방해한 거군요. 이해가 안 됩니다. 우리의 목표는 평화입니다. 왜 그런 우리를 방해하는 겁니까?
평화? 웃기지 마. 너흰 그저 자유를 포기했을 뿐이야. 그래. 확실히 자유가 없는 세상은 조용하고 평화롭겠지. 하지만 그런 건 고요한 지옥일 뿐이야.
감히 우릴 모욕하다니. 모욕의 대가를 치르게 해드리겠습니다. 하나된 의지와 하나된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당신의 몸으로 직접 느껴보십시오.
힘을 더!
지 마라.
더!
아직은
힘을 더! 더!
방심하면 죽는다. 하지 말도록 안전을 기해라.
전쟁의 시간이다! 여기까지 가보자. 비켜라! 힘을 더! 내 생명을 힘으로!
더! 방해된다!
혼돈의
하지 마라. 아직은
전쟁의 시간이다! 힘을 더! 방해된다! 더!
방해된다!
모, 몸이 분열되다니. 다들 왜 통제에 따르지 않은 거지? 왜 자기만 살려고 도망치는 거야? 우리는 하나여야 해. 모두가 같은 의지를 가져야 하는데 몸이 흩어져 의식이 무수히 갈라져. 아!
이 전쟁은 나의 승리다!